안녕하세요. 오늘은 벤탄시장은 아니고 여기 쇼핑몰 거리, 웅우의 거리 뒤편이에요. 웅우의 거리 뒤편인데 여기를 뭐 관광객들이 찾으시는 게 목적은 쇼핑이거든요. 어차피 그 메이커들이 명품들이 이쪽 골목에 모여 있어요. 모여 있고 하기 때문에 이 거리를 한번 쭉 걸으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뭐 특별히 보실 거는 없는데 뭐 빈콤센터 또 있고, 그리고 여기에서 또 이쁜 미녀들도 있고, 여성분들은 좀 싫어하겠지만 여기 한번 걸으면서 어떤 메이커들이 있는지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싶어 가지고 이쪽으로 한번 걸어왔습니다. 뭐 벤탄시장에서 그냥 사부작 사부작 걸어왔는데 저는 맨날 벤탄시장에서 영상 찍는 것도 좀 그렇고 해가지고 한번 걸어와 봤어요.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빈콤센터고요. 이쪽으로 쭉 걸어가 볼게요. 야, 저 오토바이 줄 맞춰져 있는 거 실화냐? <laughs> 촬영한 거 뭐라 하면 끌게요. 이게 베트남 사람 체형에 맞다 보니까 어깨가 좁아요. 아, 내가 이런 가방이 필요했는데, 근데 80만 동이면 비싸다. 저 벤탄시장에 40만 동 줬거든요. 아, 이게 80만 동, 이게 40만 동. 이건 아니잖아, 베트남에서. 그래, 일본 여행도 어차피 일본 제품 여기서 다 파니까 여기 와서 사셔도 되겠다. 근데 마트가 너무 조용하다. 한국에서 5,000원 팔잖아요. 이거 얼마지? 금액은 안 나와 있다. 한국에 5,000원짜리인데. 그냥 여기 거리를 걸으시더라도 볼 게 많긴 많아요.
이 거리가 베트남 사시는 좀 부유한 사람들이 좀 많이 오는 데라서 이 거리는 정품 메이커들이잖아요. 출입이 일반 저처럼 반바지 입고 이렇게 출입 안 되세요. 여기 이런 매장은 헤르메스는 얼마인지 모르겠다. 제가 헤르메스는 얼마인지를 모르겠어요. 이런데 메이커에 좀 관심이 없긴 없어서 저도. 그리고 반대편에 오페라하우스 있고요. 이쪽 거리가 웅우의 거리 뒤쪽 골목이에요. 뒤쪽 골목. 여기는 다 정품, 진품만 파는 거리예요. 베트남 돌아다니시다 보면 그 상가가 이런 데 말고 고급 상가처럼 이렇게 꾸민 데가 아니라 조금 애매한 데라고 생각하시는 매장들이 있어요. 그런 데 가짜입니다. <laughs> 그런 건 가짜고, 이런 이 거리 쪽에 오셔야 이게 다 명품 진짜예요. 여기 뒤쪽에도 한정소는 있어요. 사설 한정소. 한정소는 있어요. 여기 보시면 나코스택도 있고, 일반적인 베트남 거리예요. 근데 여기는 조금 고급 매장들이 좀 많은 곳이고 그런 데죠. 그런 거리라서 어떻게 보면 베트남 사람들이 베트남 상류층이 좀 오는데, 그리고 중국 사람들이 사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중국 상류층이 좀 오는데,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돼요. 여기 보니까 노렉스 매장도 있고, 노렉스. 어떻게 이 거리를 명품 거리라고 제가 굳이 말씀드리고 싶은데, 이 거리가에서만 명품을 좀 사셨으면 좋겠어요. 물론 그 백화점이 있는데 거기서도 명품은 팔아요. 팔고 한데, 근데 이게 상설 매장, 사설 매장 같은 경우에는 잘못하시다가는 여기서도 가짜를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데서 구입을 하지 마시고 여기 제가 보여줬던 이 거리에서만 구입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오늘 영상 짧게나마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